저는 섣불리 좀 정치적인 발언을 하는 예술가들을 볼 때마다 굉장히 아쉬운 감정이 들고 좀 멍청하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진짜 멍청이 of 똥멍청이라고 생각을 해요. 정치 이야기하고 난민 수용해라 뭐 이런 이야기 하는 순간 쟤는 그냥 바보구나. 자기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지도 모르면서 사는구나. 이런 생각을 항상 했습니다. 왜? 정치 관련한 이야기를 하나 더 하자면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요즘 같은 정치적인 양극화나 정치적인 사태가 있을 때 정치적인 발언을 하거나 정치 성향을 드러내는 연예인분들이 있잖아요. 뭐 제가 기억나는 거는 정우성 씨도 그랬고, 막 극장에서 막 누 나와 막 하면서 꽤 많은데, 그리고 또 무슨 일이 있으면 이제 연예인한테 가가지고 아, 당신도 좀 목소리를 내라 이런 사람들도 있을 텐데, 저는 연예인이 정치적인 발언을 하거나 정치 성향을 섣불리 드러내는 건 진짜 바보 같은 짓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멍청이 of 똥멍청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이것부터 설명을 해야지. 언어라는 게 얼마나 가치가 없는 것인지, 반면에 예술이라는 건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지. 언어와 예술. 뭐 정치 이야기를 하는 건 언어고 예술은 그게 아니니까. 저는 굳이 따지면은 말, 글, 그러니까 언어로 먹고 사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근데 저는 언어가 싫어요. 말도 싫고 언어를 혐오합니다. 왜 그러냐면 언어는 생각의 감옥이거든요. 너무 날카로워. 물론 뭐 하이데거는 언어는 존재의 집이다. 또 누군가는 그걸 응용해서 언어는 생각의 집이라고 말하죠. 그래서 언어로서 우리는 분명 서로의 생각을 공유할 수 있고 인간적인 존재들은 언어로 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서로가 정서적으로 연결이 돼 있고 연결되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 상태. 그러니까 소통 능력과 의지가 전제되어 있을 때만 유효한 거예요. 서로 소통할 의지 자체가 없는 상태에서 교환하는 언어는 칼입니다. 칼. 서로를 찌르고 찌르기 위해서 발화되는 거지. 그러니까 훨씬 더 많은 순간에서 언어는 생각의 집이 아니라 생각의 감옥이에요. 이거는 말로 먹고 사는 분들은 다 공감할걸? 언어로는요, 사람을 설득할 수 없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말했던 건데, 여러분들이 저를 좋아하는 이유는요, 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의 한정에서 제가 진리를 말하기 때문이 아니에요. 첫 번째, 이미 설득당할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저한테 설득을 당한 거고, 그래서 제 컨텐츠를 설득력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두 번째, 제가 설득력 있게 느껴지는 이유는 제가 말을 특별히 엄청 잘해서가 아니라 전체적인 경험이 설득력이 있어서입니다. 제가 하는 투의 말과 메시지 이런 것들이 제 외모 그리고 말투, 목소리 모든 것과 다 잘 어우러져서 그게 좋은 느낌을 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설득의 3요소에서 가장 쓸데없는 게 로고스, 논리고요. 가장 중요한 건 에토스, 인격. 그 중간이 파토스, 감정이지. 감정을 건드리는 거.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건 메신저의 인격과 매력입니다. 물론 제가 잘생겼다는 게 아닙니다. 모든 것이 합쳐졌을 때 그 경험이 설득력이 있어야 설득력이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추가의 요소들의 도움을 받지 못하는 언어는 소통의 수단이 될 수 없어요.
언어는 생각의 감옥입니다. 단일로 있을 때. 철저하게 각자의 생각의 감옥에 수감돼서 내가 더 나은 수감자야 이렇게 외치는 게 인간 사회에서의 대화거든. 그래서 저는 유튜브에서 말하고 또 뉴스레터에서 글 쓰고 강연이나 코칭에서 언어를 사용할 때마다 쾌감과 즐거움도 있지만 절반은 혐오감을 느껴요. 특히 자기만의 생각에 철창에서 나올 생각이 없는 상대한테 내 철창 안에서 죽어라 소리칠 때 기분은 썩 좋지가 않죠. 그러니까 언어는 너무 한계가 많아요. 그래서 전 항상 하루의 마무리를 악기 연주로 끝내거든요. 이거는 저한테 일종의 치유행위입니다. 왜냐면 언어는 인간적인 능력이지만 예술품을 만드는 거는 신의 권위거든. 이게 무슨 소리냐면, 마침 그 르네상스 오르페우스 신화 저번 주에 올라왔겠네요. 거기서 보셨을 텐데 거기 주요 내용 중 하나가 뭐예요? 오르페우스가 리라 연주를 너무 잘해서 죽은 자를 절대 이승으로 돌려보내서는 안 된다라는 저승의 법도를 깨고, 그러니까 하데스, 뭐 페르세포네, 뭐 케르베로스 이런 괴물들, 악마들을 전부 음악 연주 하나로 설득을 해서 죽은 아내인 에우리디케를 데려갈 수 있는 특권을 얻죠. 그거 말고도 오르페우스는 리라 연주 하나로 모든 장벽을 허뭅니다. 여기서 얻을 수 있는 통찰이 뭐라 그랬어? 예술의 힘이라고 했잖아요. 이게 연예인들의 힘이에요. 말 하나도 안 하고 좋은 연기, 좋은 노래, 좋은 음악, 예술을 만들어낸 행위로 사람들을 연결시킬 수 있고 감동을 줄 수 있고 설득할 수 있는 게 연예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신의 권위를 가진 사람이라고. 신을 설득할 수 있는 사람들이고. 그래서 나는 얼마나 부러운데. 저는 저런 예술적으로 전문적인 능력이 없어서 인간의 능력인 언어로 먹고 사는 거예요. 근데 언어는 힘이 없다니까. 오르페우스가 하데스를 말로 설득하려고 했다면 에우리디케를 데려갈 수 있는 기회를 절대 얻을 수 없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언어는 오히려 나 스스로와 소통할 때만 유효한 거지 타인과의 소통 수단으로는 진짜 효율이 별로거든요. 여러분 사람들이랑 대화 잘 되세요? 잘 안 돼요. 대화할 의지가 없으면 그냥 자기 그냥 주장하고 비난하기 바쁜 거지. 하지만 예술의 힘은 진짜 위대합니다. 훌륭한 멜로디 하나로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수 있어요. 그 보헤미안 랩소디 영화에 나오는 그 라이브 에이드 아시죠? 그 라이브 에이드. 그게 전설의 공연인데 그게 이제 에티오피아 난민 기아 문제 해결하려고 그걸 모금하려고 기획한 콘서트입니다. 근데 그거 처음에 계속 말로 설명하고 제발 기부해 주세요 할 때는 모금이 안 되다가 퀸이 노래 몇 곡 하니까 모금해서 대성공을 했죠. 이게 예술의 힘이라는 겁니다. 예술적인 능력은 신의 능력이에요. 종교 그 자체지. 종교가 영어로 뭐야? religion이잖아. 이게 어원이 뭐뭐에 연결되다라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우리 모두를 연결시켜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그거는 종교적인 능력인 겁니다. 그래서 저는 섣불리 좀 정치적인 발언을 하는 예술가들을 볼 때마다 굉장히 아쉬운 감정이 들고 좀 멍청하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 신의 능력을 가진 자가, 신의 권위를 이미 가진 자가 스스로의 능력을 포기한 거니까.
예술 작품으로 말할 수 있는 걸 굳이 말로 표현해가지고 자기를 인간 세상으로 굳이 떨어뜨리는, 이게 바보 같은 짓이잖아요. 그리고 정치 성향이라는 건요, 언어 표현 중에 가장 날카로운 가치관을 표현하는 거예요. 누군가를 찌를 수밖에 없는 거라고. 그래서 연예인이나 뭐 예술가들이 그걸 드러내는 순간 이제는 그 정치 성향이 나랑 반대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한테는 이제 온전히 내 예술 행위로 감동을 줄 수 없다는 것과 똑같아. 선입견을 갖게 되거든. 그러니까 뭐하러 그런 짓을 해요. 저는 그래서 뭐 예술가나 연예인이 막 정치 이야기하고 난민 수용해라 뭐 이런 이야기 하는 순간 쟤는 그냥 바보구나. 자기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지도 모르면서 사는구나, 이런 생각을 항상 했습니다. 자기가 얼마나 위대한 사람인지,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인지 모르는 사람만큼 한심한 사람이 없죠. 뭐 이런 이야기 잠깐 하고 싶었어요. 아, 여러분, 제가 배가 고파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빵 좀 갖고 올게요. 이제 빵을 좀 먹어야겠어요. 뒤에 저게 배경이 아니었구나. 저걸 아직도 모르는 사람이 있다고. <laughs> 제가 오늘 그 하트 페어링 분석이 굉장히 길어요. 제가 준비한 내용들이 많아가지고 좀 당 충전을 해야 돼요. 오늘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 제가 사실은 원래 빵을 사 먹는다거나 줄 서서 사 먹는다거나 이런 걸 굉장히 극혐하고 남성적이지 못하다고 생각했는데 제 생각이 바뀐 게, 제가 돈을 주고 사 먹는 빵이 세 군데가 있어요. 첫 번째가 배통이라는 소금빵이고, 그리고 제가 오늘 지금 먹는 이제 운율 커피라고 있습니다. 여기 은평구. 배달도 돼요. 여러 가지 빵을 팔아요. 그 꾸덕한 걸 좋아하거든요, 제가. 꾸덕한 브라우니, 그리고 스콘도 있고, 쿠키가 맛있습니다. 쿠키가 맛있고, 전 개인적으로 바나나 푸딩도 엄청 맛있어서, 또 하나 부천의 세컨드 브리즈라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돈 주고 사 먹는 다니엘 픽 3대 빵집. 일단은 전 바나나 푸딩하고 오늘은 쿠키랑 브라우니 한 입씩 먹겠습니다. 예. 아, 저 단 거 좋아해요. 다 먹을 수는 없으니까. 제가 또 그 소식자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저 입맛 굉장히 여성미, 입맛이 여성스러운 게 아니라 존나 초딩 입맛이에요. <laughs> 브라우니도 먹어보겠습니다. 훌륭합니다. 근데 제가 딱 하나 잘 먹는 게 있어요. 라면을 2개 먹어요. 그러니까 제가 면을 잘 먹어요. 면은 2인분 먹을 수 있어요. 쿠키도 먹겠습니다. 제가 인생에서 먹은 초코 쿠키 중에 제일 맛있다고 해야 되나? 아, 쿠키 진짜 너무 맛있는데? 더 맛있어진 것 같아. 형님, 상대방한테 말은 친절하게 오는데 선톡은 절대 안 옵니다. 그냥 무지성으로 <laughs> 들이대볼까요? 네, 투자는 본인의 몫입니다. 네, 주식 시장이랑 똑같아요. 0 아니면 1이에요. 여자들이 말은 다 친절하게 하지 보통. 선톡이 많아도 호감일 수 있지 않나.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자들이 좋아하면 무조건 선톡을 한다고 생각해요. 굉장히 어중간한 호감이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아, 근데 저는 오히려 10대 때부터 제 컨텐츠 보면 오히려 왜곡될 것 같아서 걱정돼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타겟이 있잖아요. 좀 30대 이상의 이제 좀 성숙한 관계를 맺고 아니면 뭐 성숙한 철학을 갖고, 그러니까 적어도 20대 후반? 근데 너무 어린 친구들이 이걸 보면은 이게 잘못 받아들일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게 어릴 때는 그냥 실수도 하고 차라리 그냥 경험하고 부딪히고 이런 게 낫지, 뭐 지식으로 배우기보다는. 아, 24살은 괜찮아. 제가 10대 이야기하는 거예요. 10대. 20대 괜찮아요. 저는 이르다고는 생각은 하지만 괜찮습니다. 그냥 본인이 어떤 다른 관점을 본다고 생각하고 습득하면 되는데, 저는 10대 때는 그냥 저 여자 엉덩이를 어떻게 만질까, 뭐 성숙한 사랑 이런 거 관심 하나도 없었거든요. 뭐 성숙이고 나발이고 번식이 먼저다 약간 이런 타입이었는데 요즘은 번식이 <laughs> 절실한 시대입니다. <laughs> 아, 로맨스 영화? 저 로맨스 영화 좋아하죠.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로맨스 영화는 그 이름은 바야흐로, 아니 이름하야 방자전이라는 로맨스 영화 아시나요? 아, 진짜 이게 찐 로맨스 영화예요. 추천합니다. 그리고 뭐 제가 좋아하는 로맨스 드라마도 있어요. 부부의 세계. <laughs> 네, 부부의 세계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굉장히 로맨틱하죠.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그치? 그리고 옛날에 그 전도연 씨랑 배용준 씨 나왔던 스캔들이라고 있어요. 남녀 상열지사. 아, 이것도 많이 배울 수 있죠. 아, 이게 진정한 alpha male이란 무엇인가, 여자는 어떻게 꼬시는가, 약간 이런 것도 배울 수 있고. 여러분 문학을 많이 보셔야, 문학을 보셔야지 진짜 이게 정복하는 남자 소유한 여자가 될 수 있는데, 여러분 자꾸 이상한 유튜브 컨텐츠 찾아보지 마시고 문학 작품을 보세요. 앤드류 테이트가 alpha male이 아니라 밀란 쿤데라 같은 사람들이 alpha male이에요. 칼 구스타프 융 이런 사람들이. <laughs> 다니엘님, 남녀가 호감을 갖고 서로 알아가는 단계에서 훈전 순결인 걸 현명하게 전달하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쉽지 않은데 이거는 나 생각해 본 적이 없는 문제네. 왜냐면 저는 그 혼전 순결을 이제 깨트리는 공격수 입장이었어가지고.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예, 아, 너무 솔직했네. 아, 어디 가서 신자라. 왜? 카톨릭에서 순결을 유지하려는 그런 거 없는데? 성당 안 가죠. 성당을 안 가는 거지. 저는 신앙심이 깊습니다. 아, 저는 종교가 같은 게 엄청 좋다고 생각하죠. 종교가 같은 건 여러분 너무 좋은 겁니다. 가치관이 비슷한 거예요. 종교가 얼마나 중요한 가치관인데. 그래서 교회 오빠랑 결혼하는 게 최고라니까? 원래 종교가 그런 기능을 하는 거예요. 종교단체가. 거기 모여가지고 가치관 맞는 사람들끼리 결혼도 하고 이런 기능을 하는 건데, 요즘 종교단체가 그런 기능을 못하니까 사람들이 결혼하기 힘들어하는 거지. 사인, 10장 제가 해드릴게요.